자, 이제 할게. 얘로 할 거야. 얘로 할 거고, 빠르게 빠르게 진행할게. 자, 녹화했다가 망해서 다시 찍는 거기 때문에 현재 요걸 알아야 돼. 이 영상을 따라 하시는 분들은 그걸 알고 있어야 돼. 내가 이 프로젝트 이 녀석을 가지고 하는 건데 이 당시에는 내가 요 commit 버전을 하고 있다. 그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왜냐면 여기다가 내가 계속 그 commit을 추가할 텐데 영상을 따라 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할 때는 우리처럼 이렇게 안 나오고 여기 위에 또 올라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걸 알고 있어야지. 참고로 여기로 내가 요걸로 콕 집어서 여기로 돌아가는 방법은 요 Q 누르고 git 알지? checkout F에서 일단 딱 치면은 그쪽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그렇게 딱 하면은 Eclipse 여기 꼭 F4키 눌러야 돼. 클릭해서 해서 요거 해주고, 요거에 대한 거는 내가 뭐야, 이거 안 해놨어? 이거 해야지 이거. 여기 JSP고 이거는 스프링부트 URL 기반 이미지 파생 서비스. 뭐 이거는 이렇게 스프링 Boot는 이제부터 여기서 이제 시작하는 거고, 자, 그러면 그 배포 겠지? 우리가 하는 게. 그러면 당연히 뭐 해야 되겠어? DNSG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나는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얘를 이미 추가해 놨다는 거, 추가해 놨고, 그 다음에 여기 Nginx에서 요건 해놨다. sudo에서 여기에서 요거 추가하고, 그 다음에 요거 SSL 알지? 요거 history에서 요 짓을 했다. 그러니까 요걸 해서 그거 추가하고 restart하고 요거 해서 그 1번 뭐 선택해서 하면은 SSL까지는 됐고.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게 뭐지? DNSG 작업했고, 그 다음에 Nginx 작업했고, 그 다음에 SSL 연결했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들어가야지. 요 서버 들어가서 host manager 들어가서 우리가 추가할 요 녀석 요거 복사 붙여넣기 붙여넣기 해서 추가하고 저장 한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일로 들어가자. 들어가서 8080으로 들어가고 요거 HTTP로 들어가서 매니저. 현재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또 뭐 해야 되지? 일단 배포를 해야겠지? 배포를 하려면 어디를 바꾸면 되냐면은 딱 여기랑 여기만 바꾸면 된다. 자, 요거는 GitHub, 이것도 뭐 이렇게 뭐 복잡할 건 없고, 이거 뭐 이거 알잖아 이거. 이거를 끝. 근데 이번엔 요거를 여기 맞아. 여기 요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 우리 거는 데블리가 아니라 딴 건데, 그러니까 요 이름은 뭔지 알지 그거? 그 다음에 요거는 맞춰줘야지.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나오면 성공. 나오면 성공이고. 아, plugins가 두 번 들어갔네. 뭐야 이건? Plugins, plugin. 요거는 됐고, 그 다음에 요거 작업을 해야지. 요거는 어디 누구를 봐야 되냐? 요거는 AT 보면 돼. AT. 자, 이렇게 하고, 일단 다 해놓고 한 번에 설명할게. 이렇게. 자, 일단 설명. 이거는 뭐냐면은 일단 스프링에는 모드라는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local mode야. 딱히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근데 이제는 모드가 local mode랑 production mode가 있다. 그 다음에 여기 default active, 이건 딱히 실행할 때 뭘 어떤 액션 안 주면은 이제 local이 되는 거고, local이 되면 요 설정하고 요 설정이 적용되는 거고, 만약에 현재 production이면은 요 설정하고 요 설정이 적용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랑 여기랑 겹치는 게 있다. 그럼 우선권은 여기 있다. 덮어쓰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맨 처음에 여기가 있고 거기에다가 이 설정을 덮어써서 최종적으로 그 설정 꾸러미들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뭔지 알지? 요거는 query 이쁘게 출력해주는 건데 이게 개발용이기 때문에 실전용에서는 필요가 없다.
이게 175 1강이잖아.
요거는 이렇게 바꿔야겠지.
101강? 100, 116강 156강이고 여기서는 개발하기까지 있으니까 우리 방송에서 바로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spy를 써야 되는데 드라이버를 여기서는 바로 얘 쓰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아니야, temp 폴더는 리눅스에서 temp 폴더, 여기는 이게 리눅스용 설정이라 보면 되고 여기는 PC용 설정이라 보면 되는 거야.
네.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gem 파일 저장될 폴더들.
예.
그다음에 이거는 SBS local이 되겠지. 그 서버의 그 local용 계정 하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요거를 안 해주면 서버에서 오류가 안 나더라고. 오류 안 나와. 그래서 해준 거고. 딱히 고칠 건 없어. 이거는 이제 파일 업로드 용량 제한 요거 해줘야 100메가 이상 파일 올라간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될까?
네. T.
어?
이게
아, 그치. 요거는 이제 그거 저장하는 거야. 그 로그 파일들. 왜 로그 파일이 중요하냐면은 local에서는 이거 debug에서 바로 바로 나오고 까볼 수 있고 별짓 다 해볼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해볼 수가 없잖아. 잠깐 멈췄다가 막 해보고. 그러니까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로그 레벨.
Log level이 info라는 건 뭐냐면은 로그 레벨을 만약에 에러로 하면은 정말 중요한 에러밖에 안 나와. 로그밖에 안 써요. 근데 info 하면은 info 이하는, info 이상은 다 남긴다.
음,
이걸 debug를 하면 debug 이상은, 그러니까 여기 위로 갈수록 하찮은 에러고 밑으로 갈수록 중요한 로그야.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개발 모드에서는 debug까지 많아도 되니까 좀 자세하게 남기면 좋잖아, 여기서는.
음,
근데 여기서는 뭐냐, 빨리 이게 운영해야 되는데 이 로그 남기느라 시간 뺏기면 안 되니까 정말 중요한 것만.
음,
됐어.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Maven에 run에 요거 일단 들어가서 혹시 있는 거는 한번 좀 지울게. Delete. 자, 우클릭 run as maven, 여기다가 redeploy run 하면은 최초에는 엄청나게 많이 다운로드 될 거야.
음,
업로드가 잘 uploaded가 나오면 끝난 거야. Uploaded.
음,
총 우리 용량이 어떻게 되냐면은 얼마 안 되네? 40kB 밖에 안 되네, 우리 프로그램이 압축해서.
음,
자, 그러면은 해보자. Derived resources Swagger 한번 까보자. Swagger에 까보면 잘 나오고, 여기서 테스트 해봐도 되고, 난 직접 해볼게. 여기서 이미지 URL은 여기다가 아무나 아무 이미지 넣고, 항상 꼭 이걸 해야 된다는 거. 요걸 했으면 어떻게 해라? URL encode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URL encode 받으려면 넣고 encode 때리고, 어딨어?
음.
있다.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할까? 너비 300, 높이 300. 하기 전에 당연하게도 이걸 했어야 되지. DB.
아,
DB를 복사해서 여기 실내 서버 들어가서 적용을 한번 해주고, 어디갔어?
너비, 아니, 너비 100, 높이 100으로 가자. 그러면은 너비 200 곱하기 300 이미지가 100, 100으로 나오면 성공인 거야. DB 접속이 안 됐네? DB 접속이 안 됐다는 건 패스워드가 틀렸다는 건데? SBS local 아닌가?
CentOS 거기 적어두시죠.
여기서 해보면 돼. 안 되네? root로 들어가 보자. 아, SBS SC local이네.
음.
이렇게 하면은 Alt Shift X M 한번 해서 다시 요거 할 때는 요걸 한번 지워주고, 아니다, 지울 필요 없겠다. 다시 이게 지금 안, 이럴 때는 안 나오고, 이거 뭐냐, 지금 다시 교체 중 이제 된다. 나왔다. 성공. 이제 요거는 원하는 이미지를 encode해서 넣고 그 다음 원하는 사이즈대로 넣으면 되는 거야. 게다가 너비를 높이 빼고 입력해 볼게. 높이 빼고 입력하면은 비율 유지하면서 나온다 라는 거. 끝.